네, 잠시 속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병관 국방장관 내정자가 자진 사퇴하기로 했다는 소식 전해지고 있는데요. 관련주로 경원산업이 거론이 됐었는데 어제는 관리 종목 해제 소식이 상한가에 갔었습니다. 오늘은 8%대 현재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2,085원 정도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오늘 어제보다 200원 정도 하락하는 흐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수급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장 수급 어떻게 보고 있는지 강재현 전문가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강재현 전문가입니다.
네, 수급 한 줄 설명해 주세요.
네, 오늘 시장에서의 수급은 한 줄로 말씀드리자면 외국인들의 현선물에 대한 매도세가 지속은 되고 있으나 규모는 전일이나 그 전날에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조금 감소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전반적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거래소 시장 같은 경우는 현재 보합권 수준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현재 시간에 약 780억 정도 출회가 되고 있는데 사실 전날 같은 경우는 1,000억 이상의 매도 물량이 출회가 되고 있었는데 어제 그 전날에 비하면 조금은 축소가 된 상태이고 여전히 기관과 개인 투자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펀더멘탈적인 부분이라든지 저평가 모멘텀에서 매수세가 들어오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기관의 매수세가 외국인의 매도세를 좀 누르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의 적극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1% 가까운 상승세를 보이면서 시장에서 코스닥 시장과 거래소 시장의 차이가 좀 벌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선물 시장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외국인들은 선물을 매도하는 반면에 기관 투자자들이 적극적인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시장에서 외국인들의 선물 매도가 어제도 상당히 좀 많이 출회가 되었었는데 오늘은 선물 시장과 마찬가지로 선물 시장에서도 외국인들의 선물 매도 규모는 조금 좀 약화된 모습입니다. 특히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여전히 시장에서 basis 자체가 완전히 앞전만큼 회복은 못 되었지만 어느 정도 basis 1 정도를 유지해주면서 프로그램 매도도 어제보다는 좀 제한적인 그런 모습을 띠고 있는데요. 오늘 시장에서 프로그램을 볼 때 사실 차익 쪽에서는 현재 508억 정도 출회가 되고 있고 전체적으로는 560억 정도가 출회되고 있지만 비차익 거래, 즉 비차익 매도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작은 50억 정도만 출회가 되고 있는 그런 양상입니다.
네. 이번 주에는 계속 수급에 대해서 같은 이야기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외국인의 매도를 보는데 전문가님께서는 그래도 기관이 사고 있다던가 아니면 오늘은 외국인의 매도 규모가 줄고 있다. 이렇게 긍정적인 측면을 계속 봐주고 계세요. 자, 업종별로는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현재 업종별로 볼 때 이제 외국인들이 현물 매수가 들어온 것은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 상태인데요. 이제 보험이라든지 섬유의복, 종이 목재에 대해서는 매수세를 보이고는 있지만 10억 미만의 굉장히 작은 규모이고 실제로 이들 섹터에는 대부분이 이제 소형주를 좀 중심으로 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전반적인 시장에 대한 매도세는 아직까지 이어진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매도하는 것은 전기전자와 운송장비, 화학업종인데요. 이들 업종이 이제 앞전에 사실 전기전자의 매도 규모가 워낙에 크다 보니까 시장에서 하락을 더 부추기는 모습이었었는데 이들의 매도 규모는 이제 조금은 좀 축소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 중에서는 이제 투신권이 적극적인 매수를 좀 보이면서 업종별로도 이제 기관 투신이라든지 이런 기관 투자들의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가장 많이 사는 것은 전기전자와 운송 장비인데 이 역시도 규모가 많다기보다는 시장 전반적으로 좀 고르게 시장을 매수한다라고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매도를 하는 것이 이제 통신업종인데요. 통신업종 같은 경우는 어제와 오늘 들어서 계속해서 기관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좀 확대되는 그런 흐름을 보이다 보니까 통신업종에 대한 하락이 조금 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이것을 통해서 시장의 흐름도 좀 읽어볼 수가 있을 텐데요. 이슈가 있는 업종 가운데 통신 업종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티끼리 요금제 출시로 인해서 더욱 수익성이 악화되는 거 아니냐 하는 우려도 있는데 오늘 동반 매도 나타나고 있거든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새 정부 들어오면서 계속해서 서민에 대한 지원 정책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통신료 인하라든지 여러 가지 방안이 아직까지도 제시가 되고 있고, 특히 이제 알뜰폰이라고 하는 이런 통신망을 이용한 기존 통신사들의 통신망을 이용한 그런 전화기가 자꾸 출시가 되고 있는데 가입수가 계속해서 급증하는 모습이 나타나다 보니까 통신사에서 가격 인하라든지 이런 정책을 쓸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점이 실질적으로 이제 수익성이 좀 떨어지는 것이 아니냐 이런 문제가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는 만큼 어느 정도 통신회사들의 이런 단기적인 어느 정도 이제 모멘텀 좀 계속해서 좀 악재로 작용하지 않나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키맨은 어느 쪽입니까?
네, 오늘 키맨은 역시 외국인입니다. 오늘 시장에서 이제 매도세가 아직까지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제 시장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기관과 외국인들이 너무나 엇갈린 그런 행보를 나타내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수급적인 부분에서의 시장에서 짓누르는 흐름이 외국인들을 중심으로 나타난다는 점은 여전히 좀 부담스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시장에서 어느 정도 오늘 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반등을 할 수 있는 단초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외국인들의 선물 매도가 제한적이라는 부분인데요. 실제로 만기일 이후에 외국인들이 선물 누적 매도 규모가 지금 34,000계약까지도 확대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의 선물 매도 규모가 이 정도까지 증가되었을 때는 이제 선물 매도분을 축소하는 흐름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시장에서는 이제 외국인들의 선물 매도가 제한적으로 나타난지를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거래소 시장과 달리 코스닥 시장에 대해서는 여전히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이어지는 만큼 시장에서 종목별 장세 그리고 코스닥 장세가 좀 더 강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코스닥뿐만 아니라 선물시장까지 외국인의 동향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수급 관심주는 어떤 종목인가요?
네, 오늘 수급 관심주로서는 휴맥스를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휴맥스 하면 디지털 셋톱박스 관련 업체로서 상당히 잘 알려져 있는데 그만큼 시장에서 이제 모멘텀을 이제 새 정부 들어오면서 방송 쪽에 대해서 계속해서 육성을 하려는 정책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모멘텀을 받는다는 점과 그리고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시장에서 코스닥에 유입이 되고도 있지만 휴맥스 같은 경우도 상당히 지속적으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이어진다는 점, 그리고 현재 굉장히 저평가 메리트까지 받는다는 점에서 휴맥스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휴맥스 같은 경우는 현재 가격이 12,600원에서 약보합 상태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가격대를 매수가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적인 목표가로서는 14,200원, 그리고 손절가로 12,000원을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전문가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수급 관심주 휴맥스입니다. 외국인의 매수세뿐만 아니라 또 정부 정책의 수혜주로도 거론이 되고 있는 종목인데요. 매수가 12,650원, 목표가 14,200원까지 받습니다. 손절가는 12,000원입니다. 테마 나우였습니다.